안녕하세요. DaSolOngYang입니다. 바이낸스 탈퇴는 어떻게 할까요? 바이낸스 어플을 통하여 바이낸스 거래소로 이동합니다. 화면 상단 왼쪽 바이낸스 아이콘을 터치합니다. 바이낸스 상단 사람 아이콘이 있는 부분을 터치합니다. 화면 중앙의 메뉴 중 Security를 터치합니다. Security 화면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줍니다. 화면 아래 Manage Account를 터치합니다. Manage Account 화면에서 메뉴 중 아래 Delete Account를 터치합니다. Deletion Reason 메뉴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아래 Continue를 터치합니다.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아래 Accept and Continue를 터치합니다. 지갑에 남아있는 코인 또는 NFT를 확인합니다. 확인이 되셨다면 아래 동의란에 체크 후 Delete Account를 터치합니다. 가입하신 핸드폰 또는 이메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되면 인증코드 입력 후 아래 Submit을 터치합니다. 여기까지 하셨다면 바이낸스 탈퇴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후 바이낸스 재가입을 원하신다면 유튜브 동영상에 가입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. 바이낸스 재가입 시 동영상 아래 수수료 할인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현물 거래 20%와 선물 거래 10%의 수수료 할인이 적용되므로 꼭 아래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referral 코드 Y28P4SA를 확인하세요. 수수료도 모이면 큰 돈이 됩니다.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